국내 세계 시험연구원인 에프아이티아이, 한국건설생활환경, 한국 에스지에스에서는 우레탄 트랙이 조성된 도내 백칠십이 개 학교를 대상으로 유해성 전수조사를 올해 오월 이십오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 실시한 결과 오십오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구십육 개에서 유해물질 기준치를 초과해서 검출되었습니다. 학교급별로 이야기하면 초등학교 오십팔 개교, 중학교 이십팔 개교, 고등학교 열 개교, 특수학교 이 개교에 해당됩니다. 유해물질이 검출된 구십육 개교 중에서 케이에스 제정 전에 트랙을 포설한 학교는 오십팔 개교로 나타났고, 유예기간에 포설한 학교는 이십팔 개교, 케이에스가 제정된 이천십삼 년 일월 이후 포설한 학교는 구 개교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우리 교육청에서는 소요예산 등을 반영해 이 년에 걸쳐 트랙을 완전 철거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케이에스 기준 전에 트랙을 설치한 학교 중 유해성 검출 수치가 높은 순위대로 트랙을 우선 교체하기로 하고, 초등학교, 특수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순으로 교체하되 학생 수 및 운동장 개방 빈도를 고려해 교체 순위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우리 교육청에서는 일 개교당 트랙 전면 교체 비용을 구천삼백만 원으로 산정했고, 교체 예산 규모가 크고 빨리 확보돼야 하므로 교육부의 지역 현안 사업 특별교부금 확보를 요청했습니다. 교육부 예산 확보 전까지 도교육청 자체 예산 십억 오천삼백만 원을 긴급 투입해 유해물질 초과량이 많은 초등학교부터 교체할 방침입니다. 특히 학교 운동장을 지역 주민들에게 개방하고 있는 점을 감안해서 제주도청에도 지자체 대형 투자 지원을 요청할 방침에 있습니다. 유해물질이 검출된 구십육 개교 운동장 트랙은 오늘부터 사용이 전면 통제되며 학교 운동장을 지역 주민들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각 학교에서 학교 운영위 등을 통해 전면 통제의 이유와 당위성 등을 충분히 알려 지역 주민의 협조를 구할 방침입니다. 또한 우리 교육청에서는 오는 구월부터 십이월 말까지 우레탄 트랙에 포상, 포설된 다목적 구장을 대상으로 유해성 전수조사를 실시할 계획에 있습니다. 특히 케이에스 기준 제정 이후 구개교 설치 학교의 기준치 이상 유해물질이 발생함에 따라 조달청 관급 자재 구매 설치 과정의 문제점을 분석할 수 있는 티에프팀을 구성해 제도 개선을 요청할 계획이며, 이와 함께 트럭 식용 과정 감독 및 검수와 관련한 개선 방안을 마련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주요 개선 방안으로는 납품 및 설치 전 관급 자재, 납품업체와 유해물질 관련 내용에 대해 사전 교육을 실시하고 자재 설치와 관련한 과정을 공정하게 협의할 방침으로 있습니다. 납품 및 설치에 있어서 더욱 내실 있는 현장 관리를 위해 감독 공무원과 학교 관계자의 상시 협조 체제를 구축하고 관급자재 납품 업체의 설치 완료 후 검수 요청에, 요청이 들어오면 탄성 포장재와 관련된 부서의 입회하에 관급자재 최종 검수를 조치할 방침에 있습니다. 하루빨리 학생들이 안전한 운동장에서 체육활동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